안녕하세요. 하늘사랑 목장 김우정 목원입니다. 저는 삶 공부는 의무적으로 생명의 삶만 하면 된다는 저만의 생각을 가지고 믿음도 없이 가끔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할 때면 그래도 집사라고 내 자신을 밝히면서 반신반의하며 살아온 것 같습니다. 목자 목녀님이 바쁜 와중에도 매번 삶 공부에 도전하는 것을 보고 대단해 하면서 속으로는 왜 하지? 하는 생각을 했고, 저는 누구의 말도 잘 듣지 않고 제 자신만을 믿었습니다. 어느 날 목녀님께서 제 삶이 많이 안타까워 보였는지 새로운 삶 공부를 권유했는데, 저는 삶 공부는 자신감도 없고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마음 먹었었습니다. 목녀님이 만날 때마다 한마디씩 삶 공부에 대해 설명을 해주었고, 저에게는 새로운 삶 공부를 통해 새로운 삶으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재차 권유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는 했지만 걱정이 앞서고 앞이 캄캄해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삶 공부를 시작하면서 여러 사람들과의 만남이 신선함으로 느껴졌고, 가르치는 사모님의 강의는 기도와 말씀이 많이 부족한 저에게는 큰 힘이 되어 시간이 갈수록 수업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삶 공부 가운데 영적 전쟁을 통해서는 오직 어머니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어머니께 초점을 두고 주님은 언제나 뒷전이었는데 영적 전쟁은 많은 깨달음을 주었고 죄인지도 모르고 살아온 자신을 많이 반성하게 되었으며, 앞으로의 삶은 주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주일 성수하면서 어머님을 전도해서 천국의 소망을 갖도록 기도하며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로 무장하며 주어진 삶에 주님과 대화하는 습관을 가져보려 합니다. 언젠가 목자 모임을 통해 목자님이 저에게 새롭게 세상을 다시 한번 도전해보라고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지금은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부끄러움이 많아 얼굴도 빨개지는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새로운 삶은 저에게 많은 도전과 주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새롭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 주님 뜻 안에 자신을 맞추며 주님 앞으로 한 걸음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새로운 삶 함께한 모든 분들 덕분에 저희 삶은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의 자녀로 거듭난 것 같습니다. 끝으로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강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